예쁜 말 글짓기. 예쁘게 예쁘게 우리말 글짓기를 해보는 시간입니다. 재밌는 글, 웃긴 글, 감동적인 글, 의미심장한 글, 어떤 글도 좋습니다. 불러드리는 단어 두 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한 문장에 넣어서 글짓기를 해주시면 되겠어요. 두 단어를 한 문장에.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의 단어 두 개는 이거예요. 근거리, 시끌벅적. 요 두 단어입니다. 근거리, 짧은 거리를 말하는 거겠죠? 근거리, 그리고 시끌벅적. 뭔가 사람들이 많고 아니면 아이들이 많고 분위기가 어수선하고 이럴 때 시끌벅적하다 하잖아요. 그 두 개입니다. 이 두 단어를 넣어서 글짓기를 해주세요. 문자로 주셔도 좋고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셔도 좋습니다. 짧은 문자 오십 원, 긴 문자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구공칠공 번으로 문자 주시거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경인방송 정말뉴스와 친구 맺기 하시고 카톡으로 보내주세요. 근거리, 시끌벅적 이 두 단어입니다. 추첨 통해서 햄버거 세트 선물도 보내드릴 테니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세요. 예쁜 말 글짓기 오늘의 단어는 근거리와 시끌벅적이었습니다. 근거리는 어느 한 곳에서 다른 곳까지 짧은 거리를 말하는데요. 이 말이 일본어식 표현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말 순화어가 있어요. 구십칠 년에 가까운 거리라는 말로 순화가 됐습니다. 근거리 대신에 가까운 거리, 이렇게 더 쉽고 입에 붙은 말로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시끌벅적이라는 말은 맞춤법이 은근히 어렵죠. 발음 나는 대로 시끌벅적이라고 쓰기 쉽지만 시끌벅적이 맞습니다. 적. 쩍이 아니라 적이 맞습니다. 이게 우리가 발음이랑 맞춤법이 다른 경우가 많아서 이런 거를 좀 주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시끌벅적 요겁니다. <laughs> 다들 그래도 많이들 안 틀리신 것 같고 재미난 글짓기들 보내주셨어요. 삼삼칠구 님, 근거리에 공원이 있어서 항상 시끌벅적하다. 칠팔삼육 님, 쭈디가 라디오에서 시끌벅적하게 수다를 떨 땐 꼭 근거리에 있는 것 같아. 구삼공칠 님, 새벽 시장에 갔는데 근거리에 있는 상인분들과 사람들이 시끌벅적해서 오랜만에 사람 냄새 맡고 왔습니다. 구삼구이 님, 곧 추석이네요. 칠남매 맏며느리인 저는 명절 때마다 시댁이 근거리인 것도 부담되고 장가를 안 간 시동생만 네 명이 모여서 시끌벅적한 건 더 더 더 부담이 됩니다. 밉다고 말하고 싶은데 시동생들이 혹시 들을 수 있어서 부담으로 바꿉니다. 이거 지금 문자를 제가 딱 보면 알잖아요. 다큐예요. 이거는 정말 있는 그대로 팩트만 써서 보내신 것 같아요. 아, 우리 구삼구이 님 화이팅. 아, 근데 이번 명절은 거리두기 때문에 좀 가족들이 안 모여야 된다, 이런 지금 운동같이 벌어지고 있지 않나요? 기회를 한번 보시죠. 일일사사 님, 근거리에 나가자고 하는데 왜 이렇게 시끌벅적한지 모르겠어요. 오칠공사 님, 점심시간이라 근거리에 있는 맛집에 갔는데 사람들이 시끌벅적 떠들며 줄 서 있는 모습을 보고 오늘도 배달시켰어요. 코로나 싫어. 공이공오 님, 올 크리스마스는 시끌벅적하게 도심에서 보내기보다 근거리에 있는 치킨집에서 치킨 맥주 먹으며 보내야겠다. 팔오팔일 님, 시, 아, 드디어 오답이 나왔습니다. 시끌벅적, 쩍이 아니라 적. 적이 맞습니다. 시끌벅적 많은 사람들이 어수선하게 움직이며 시끄럽게 떠드는 모양이군요. 칠공이오 님, 옛날에는 근거리 시장이 추석 다가오면 시끌벅적했는데 아쉬움이 듭니다. 아, 요즘에는 진짜 시장들도 잘 못 가시고 하니까 그건 진짜 아쉬운 점인 것 같아요. 삼사칠이 님, 가을이면 시끌벅적한 운동회가 있었는데 이제는 몸은 멀리, 마음만 근거리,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장민기님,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려서 근거리로 가보니 번개시장이 열렸나 봅니다. 민들레님, 시끌벅적 모여놀던 날은 이제는 저 멀리 가고 근거리에 마스크 안 한 사람이 보이면 경계태세부터 취하는 슬픈 날들입니다. 어, 진짜 맞아요. 김선아님, 명절엔 근거리에 모여 사는 가족들이 한데 모여 시끌벅적 웃음꽃 피는 시간으로 즐겁게 보냈으면 좋겠어요. 넬르미님, 근거리에 학교 두 곳이 있어서 아침 오후 시간엔 시끌벅적하니 좋은데 코로나로 인해서 아이들 목소리를 듣지 못해 아쉽습니다. 어, 맞아. 이런 왜 멀리서, 아주 멀리는 아니고 근거리, 가까운 거리에서 아이들이 제잘제잘제잘제잘 떠들면서 등교하고 하교하는 그 소리가 들으면 참 기분 좋잖아요. 아유, 정말 제제제제 거리면서 등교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요즘은 그런 느낌을 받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칠칠육칠 님, 경인방송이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있는데 전에는 가수들이 많이 공개방송한다고 시끌벅적했는데 요즘은 코로나로 방송국마저 조용한 것 같아요. 일팔사팔 님, 온 가족 모여서 근거리라도 여행하면서 시끌벅적 웃는 날이 빨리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삼이공이 님도 시끌벅적한 아이들 소리가 그리운 요즘 근거리 놀이터도 조용한 걸 보니까 잘 지키는 우리 국민들 박수 쳐주고 싶습니다 하셨네요. 아유, 다들 좋은 글로 이렇게 바꿔서 글짓기들을 해주셔서 왠지 좀 힘도 나는 것 같고 서로 응원하는 느낌도 나고 그러네요. 오늘의 장원을 발표하겠습니다. 오늘의 장원은 바로바로 구삼구이 님이십니다. 뭔가 진심으로 보내신 것 같은.
추석이네요. 칠남매 맏며느리인 저는 명절 때마다 시댁이 근거리인 것도 부담이고 장가 안 간 시동생만 네 명이 모여서 시끌벅적한 건 더 부담됩니다. 밉다고 하고 싶지만 시동생들이 혹시 들을 수 있어 부담으로 바꿉니다. 요거 비밀로 여러분들도 소문 안 내시는 걸로 해서 구삼구이 님께 오늘 장원의 선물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고 다시 한번 정리하면 근거리는 가까운 거리라는 우리말 순화어로 쓰시면 되겠고요. 시끌벅적이 아니고 시끌벅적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